여러분 안녕하세요. 삼부자지게차입니다. 아, 오늘은 디젤 지게차 이 점 오 톤이에요. 어, 기본형이고, 어, 탑만 이렇게로 부착이 되어 있어요. 어, 이 차량이 김포 지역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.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클라크지게차 이 점 오 톤 기본형이고요. 이천사 년식입니다. 어, 이 차량이 김포 지역으로, 어, 판매가 되었어요. 어, 이제 색깔은 원색입니다. 어, 탑이 부착되어 있고요. 어, 뒷바퀴는 통타이어, 앞바퀴는 공기압 타이어입니다. 어, 포크 길이, 음, 천칠백짜리를 제가 서비스로 끼워드렸어요. 자, 아, 이 차량이 연식은 이천사 년식인데 가동시간은 칠천 시간 정도 사용했더라고요. 아, 칠천오백 시간이네요. 그리고, 어, 엔진은 야마하 엔진입니다. 아, 이 업체는, 어, 생활용품을 취급하는 업체예요. 자, 그러면, 어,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이렇게 나와요. 근데 고장만 하면 뭐, 어, 왜 차, 차 무겁지? 이랬는데 그 커미션이 나가요. 예? 예, 그리고 요, 요게 주브레이크 이건 인치, 이게 사이드. 평상시에는 사이드 잡지 마세요. 그냥 이렇게 그냥 내려놔 이거. 예. 그 지금 현재 기름이 없어. 예. 기름 좀 넣어야 돼. 음. 그 기름 지금 그 먼저 있으니까. 나머지 이게 주 브레이크, 이건 동력 끊기면서 브레이크. 이거, 이걸 많이 쓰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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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예, 그건 쓸 일이 없고.
예. 요거는, 요거는 히터.
예.
이건 히터예요.
에어컨 나와요?
이거 하나요.
그냥 히터 맞아?
예. 그러니까 조금만 주의하시면 돼. 나머지는 똑같아요.
예, 예.
예, 나머지 요건 좀 시동 걸어서 워밍업 시키는 거 좋아요, 이거.
아, 시동 걸어놔라.
예.
아침에,
아침에 걸어서, 예. 바로, 권장을 바로 하면은 차가 잘 안 나가. 조금 있다 하면 잘 나가요.
낮에는 상관없어요.
예, 예.
한번 걸어놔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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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 웬만하면 뭐 그냥 차이하지 말고. 조금만 돼. 요 라인. 야, 이거 밖에다 놔도 되겠다. 네, 밖에 놔도 됩니다. 조금 밖에다 놓고. 네. 어, 감독차 수가 이십 들어와서 아이고. 그래도.